네, 오늘도 요한일서 일 장에 기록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. 어, 여러분, 요한일서는 예수님의 제자였던 사도 요한이 기록한 성경입니다. 이 요한일서에는 특별히 기록 장소나 수신자가 기록이 되어 있지 않지만 그 내용을 보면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기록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에, 특히 헬라 철학이나 이단 사상 때문에 혼란스러워하는 성도들에게 쓴 것입니다. 에, 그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하면 이 죄인이 어떻게 구원을 얻게 되었는가, 또한 이 구원받은 성도가 살아야 할 삶의 기준인 이 하나님 말씀, 이 계명을 강조하면서 그 말씀대로 사는 자가 구원받은 성도라는 것을 강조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요한은 이 구원받은 성도가 계명을 지키고 말씀대로 살게 되면 사랑하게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. 그래서 요한 일서의 가장 큰 주제가 있다면 사랑이라는 것입니다. 하나님이 사랑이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사랑이기 때문에 이 성도도 사랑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야고보서는 행함 있는 믿음을 강조하고 또 이 베드로는 하늘의 산 소망에 대해서 기록을 했다면 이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기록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신약 성경의 마지막 부분인 이 공동서신에는 이렇게 믿음, 소망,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하게 됩니다. 이것도 공동서신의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. 그리고 이 당시의 영지주의 이단들이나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성육신을 믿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도 믿지 않았습니다. 이렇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과 십자가와 이 부활을 부인하게 되면 이단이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요한은 요한일서 일 장을 기록하면서 이 예수님께서 인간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러 오신 메시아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고, 또한 우리가 죄인인 것을 고백하고 회개하게 될 때 하나님을 만남으로 영생을 얻게 된다는 것을 증거하게 됩니다. 그러므로 요한일서는 예수님의 성육신이나 구원론 같은 이 신학적인 주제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차근차근 읽어나가면서 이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계획을 발견하시고 또 이 구원받은 성도로서 이 풍성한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는 그런 믿음 있는 성도들이 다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. 어, 먼저 요한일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창조주시지만 이 땅에 육신의 몸으로 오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. 이 태초부터 있는 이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, 눈으로 본 바요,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.
이 생명이 나타나신 바 된지라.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되신 이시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. 여기 태초에 있는 생명의 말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는 것입니다. 이 태초는요, 이 땅이 시작되기 전을 말하는 것이고, 이 생명의 말씀, 로고스는 근원이라는 말입니다. 이 태초의 근원이 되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 생명의 말씀, 모든 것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듣고 보고 만질 수 있는 분으로 나타내신 바 됐다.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절 말씀에 이 생명이 나타나신 바 된지라라고 말씀하면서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난 바 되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. 이 말씀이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에 똑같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이 말씀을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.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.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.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. 요한은요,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창조주가 되시는 분이고 모든 것의 근원이 되시는 분이시지만 우리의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이 메시아로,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셨다. 역사 속으로 들어오셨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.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가장 큰 목적이 뭐냐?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러 오신 것입니다. 인간이 죄 때문에 죽게 되었고 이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단절이 되었고 이 죄로 말미암아 모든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이 죄 문제를 해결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은혜와 기쁨을 누리게 하려고 오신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요한은요, 이것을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고 기쁨이 충만하게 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라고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요한이 특별히 사용하는 단어가 사귐이라는 단어입니다. 이 사귐이라는 단어는 코이노니아, 교제한다라는 말입니다. 예수님께서 이 죄인들과 교제하기 위해, 이 사귐을 가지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라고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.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우리가 이 하나님과 사귐이 있게 하려고 오신 것입니다. 여기 사귐은 코이노니아, 교제, 교통이라는 말입니다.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했기 때문에 이 예수를 믿는 자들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교제와 교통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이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해야만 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위해 이 죄인들을 구원할 계획을 가지고 계시지만 우리 인간 편에서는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을 하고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과 만날 수 없고 교제할 수 없는 것입니다. 그리고 우리가 이 죄인인 것을 인정을 하고 회개할 때 이 원죄의 문제가 해결되고요. 또 날마다 이 짓는 자범죄의 문제도 해결되기 때문에 하나님과 사귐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러나 이 당시의 영지주의자들은요, 육은 악할지라도 영은 거룩하기 때문에 우리가 영은 죄가 없다라고 믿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인간은 회개할 필요가 없다라고 주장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 대부분의 사람들은요, 자기가 의롭다고 생각을 하지 내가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예수를 믿지 않고요, 자기 죄를 회개하지도 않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요, 하나님과 교제할 수도 없고 이 땅에 있는 동안 거룩한 삶을 살지 못할 뿐 아니라 죽어서는 영생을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요한은요, 모든 사람들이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회개할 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 이 빛과 어둠이라는 이 관계를 통해 설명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요한은 이 하나님이 빛이시라면 우리의 이 죄의 모습은 어둠이라고 표현을 합니다. 여러분 오 절 말씀에 보시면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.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. 빛과 이 어둠은 공존할 수 없습니다. 그 빛이 임하게 되면 어둠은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믿고 예수를 믿는 자들이 빛이 되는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. 어둠이었던 자들, 죄인이었던 이 자들이 빛을 만나게 되면 이 어둠은 빛으로 변하게 되는 것이라고 설명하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예수를 믿고 회개한 자들은 빛에 거하게 되는 것이고 이 빛에 거하는 자들은 빛을 드러내게 되어 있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 사람들은요, 이 빛에 거하지도 않으면서도 나는 죄가 없다, 회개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하는 것은 거짓말하는 것이고 또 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입니다. 하나님은 우리를 어둠이라 죄인이라고 말하는데 우리가 죄가 없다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입니다. 그러나 내가 이 말씀을 믿고 자기 죄를 인정하고 예수를 믿고 회개하는 자들은 하나님과 만날 수 있고 교제하며 영적인 복을 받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 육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말씀을 합니다. 여러분, 간단하게 설명이 되어 있지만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. 이 말씀이 요한의 해석입니다. 우리가 빛 가운데 행하면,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고 받아들인다면 하나님과 사귐이 있게 되어지고 예수의 피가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. 이 말씀은요, 이미 구약에 예언이 되어 있고요, 예수님이 성취하신 말씀입니다. 그리고 팔 절 말씀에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라고 말씀을 합니다. 믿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을 하고 회개하라는 것입니다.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영혼을 깨끗하게 해주시겠다, 빛 가운데 거하게 하신다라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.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구 절 말씀에 보시면요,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말씀을 합니다. 이 말씀은요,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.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자백하면, 회개하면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실 뿐 아니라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. 여러분, 이 약속이요, 구약의 율법에 이미 약속이 되어 있는 말씀입니다. 여러분, 레위기 이십육 장이나 신명기 이십팔 장 말씀에 이미 계약서에 회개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복으로 약속이 되어 있는 말씀입니다. 여러분, 이 말씀을 우리가 믿고 우리가 죄인인 것을 인정을 하고 회개하게 될 때 이 말씀대로, 이 계약서대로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시겠다, 이 하나님 백성이 되게 해주시겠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. 요한은 이것을 빛 가운데 거하게 하신다는 말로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. 이게 요한만의 특별한 표현 방식입니다. 그래서 이 빛과 함께 사귀고 교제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깨달아 그 말씀대로 살 때 우리는 이 땅에서 빛과 같이 살게 되는 것입니다. 빛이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게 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 이 장 말씀부터는요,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, 이 말씀이 무엇인가, 이 계명에 대해서, 이 하나님 말씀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. 죄인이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면 빛 가운데 거하면서 이 빛과 사귐이 있고 교제가 있고, 빛과 사귄다는 것은 말씀대로 사는 삶을 말하는 것이고, 말씀대로 살게 되면 사랑으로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요한은요, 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하게 됩니다. 여러분, 이 죄인들이 회개하게 되면요, 구원을 받고, 구원받으면 말씀대로 살고, 이 말씀대로 살게 되면 사랑하게 됩니다. 요한은 앞으로 이런 논리를 가지고 이 구원을 설명하게 됩니다. 여러분, 오늘도 우리가 이 진리의 말씀을 잘 이해를 하고 우리가 왜 예수를 믿고 회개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이해하시기를 바랍니다. 우리가 예수를 믿었다, 구원받았다 말해놓고요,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여전히 죄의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. 우리가 빛에 거한다, 예수를 믿었다 말해놓고 여전히 어둠의 일을 하고 있다면, 그러면 우리가 이 빛 가운데 거한다는 이 말 자체가 거짓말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가 확실하게 예수를 믿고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했다면 이 하나님 말씀을 따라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. 그래야 우리가 이 땅에서 말씀에 기록되어진 이 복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오늘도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하시고요. 늘 빛 가운데 거하시고 또 말씀 가운데 거하시면서 빛 되시는 이 하나님과 교제하고 대화하면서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함으로 오늘도 거룩한 삶, 구별된 삶, 이 빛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이런 영적인 삶의 모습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아멘. 우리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고 회개할 때 거룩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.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 섬기는 교회와 가정과 자녀들을 위해서 또 개인의 기도 제목을 따라 기도하고 오늘 하루 삶을 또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다 같이 우리 하나님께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. 살아계신 하나님, 은혜를 참 감사합니다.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해요.